자, 초승달은 해가 멀리 있기 때문에 해하고 지구 사이로 요 달이 들어오는 겁니다, 지금. 그러니까 해가 멀리 있고 약간 방향이 어긋나 있으니까 저쪽 해 쪽, 해에 가까운 쪽 밑둥만 밝은 거죠. 그게 초승달입니다. 그러니까 초승달은 해가 저 서산에 지는데 초승달이 여기 있을 수는 없어요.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우리가 밤에 촛불을 켜놓고 테니스공 갖고서 이렇게 보면은 테니스공을 촛불에 초에 가까이 가까이 가져가면 초승달처럼 보여야 되고 90도 거리로 가면 반달 모양이 돼야 되고 촛불 있을 때 테니스공을 이쪽에다 갖다 놓으면 다 밝을 거 아닙니까? 그게 보름달이라고요. 아, 똑같아요. 그러니까 초승달은 초저녁에 높이 떠 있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해가 지면 길어봐야 두세 시간, 뭐 아주 가는 건 금방이고 조금 통통한 초승달도 길어봐야 밤 10시면 다 져요. 근데 우리나라 어른들은 초승달이 초저녁달이라는 걸 다 몰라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검객 둘이 딱 만나서 딱 결투하려고 째려보고 있어요. 자정에 만나기로 했어요. 근데 뒤 달에 초승달이 딱 걸려있어. 아, 물론 멋은 있죠. 근데 둘이 자정에 만난 게 아니에요, 이거는. 예. 하도 얘가 많아서 다 못 들어드립니다. 얘가. 그러니까 아주 굉장히 품위 있는 어떤 그 그림이나 이런 데도 이 초승달이 초저녁달이라는 걸 몰라가지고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해요. 예, 분명히 아셨죠? 예, 그 초승달은 초저녁달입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 반달은요, 잘 다 이해하셨죠? 이 그림을 보시면 그림이 작아서 좀 이해가 안 가는데 반달은 해로부터 90도 떨어져야 반이 밝은 겁니다. 자, 저 그림이 작으니까 여기서 볼까요? 서편에 저쪽 해가 있을 때 달이 여기 있어 보세요. 아, 반이 밝을 거 아닙니까? 저 햇빛이 옆에서 오니까. 그러니까 반달은 반드시 해로부터 90도 떨어져 있어요. 그 다음에 보름달은 서편으로 해가 지면은 보름달은 반대편에 있어야 돼요. 그래야 햇빛을 받는 방향과 제가 보는 방향이 같아서 달 전면이 다 밝은 거예요. 달을 조명하는 건 해밖에 없어요. 우주에 조명기구가 뭐가 있어요? 그러니까 달은 이 모양상 위치가 딱 정해져요.